자, 이제 이 차 작업 들어갑니다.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기억력을 하다 보니까 약간 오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다가 뭐 약간 틀리면 수정할게요. 자, 우선 똑같이 작업, 파일에 작업, 새 파일, 파트에 확인 들어가시고요. 아까처럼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, 어, 그 정면을 스케치, 정면 잡아주시고, 어, 간격 이십 밀리미터, 그 다음에 개수는 다섯 개 정도 잡으세요. 좀 다섯 개가 나오게끔. 다 됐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, 자, 다 됐으면 진행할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 평면. 자, 여기 보면 평면 일, 이, 삼, 사, 오 써있잖아요. 자, 평면 일. 평면 일을 가지고 시작할게요. 아, 자, 평면 일이 아니구나. 정면. 정면. 자, 정면 일에 스케치 잡아주시고 우선 첫 번째. 여기도 마찬가지 직사각형 하나 그릴 건데, 직사각형. 아, 사이즈는 이십. 그 다음에 두께는 한 오 정도 주세요. 오. 이십에 오 정도 두께 주시면 됩니다. 일 차. 어렵진 않아요. 따라 하시면 돼요. 이십오짜리. 그 다음에 스케치 종료. 첫 번째는 이제 이십에 오짜리가 하나 만들어진 거고요. 그 다음에 평면 일. 두 번째 거죠. 두 번째 스케치 들어가시고. 여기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또 직사각형 그립니다. 여기는 삼십오에 오로 하나 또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스케치 종료. 특이하네. 또 여기도 잡히네요. 또. 아까 안 잡혔잖아요. 여러분 잡히죠 지금?
네.
이게 또 됐다 안 됐다 하니까 좀 당황스러운 거지. 원래 잡히는 게 정상인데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, 세 번째 평면 이에도 스케치 들어가시고, 이, 이때서부터 약간 달라져요. 자, 이번에 이제 어떤 식으로 그릴 거냐면, 그 세 점 중심 사각형을 이용해서 약간 비스듬하게 그리고 비스듬히 이렇게 이제 각도가 들어가면 살살 틀어지는 거죠. 얘는 아까 삼십오였죠? 두 번째 게. 이거 적어놔야 되는데 헷갈려가지고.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사십오, 십 밀리미터 정도 키우고요. 나 두께는 오 밀리미터 나올 거고. 이제 각도를 줘야 돼, 각도. 각도는 보조선을 하나 그려주고, 보조선 수평선을 그려서 할게요. 헷갈리니까. 자, 이 수평선을 가지고 각도를 집어넣을게요. 제가 몇 도를 줄 거냐면, 백팔십 도에서 이십 도 빼 백육십 도. 백육십 도로 줄게요.
얘는 또 안 잡히네? 아, 요거는 좀, 요거는 점이 있으니까 구속 잡아주면 되겠다. 자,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이게 지금 이게 그래픽카드 문제일 수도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이게 기능이 안 되는 게 아니고 기능은 되는데 그래픽카드 때문에 점이 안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혹시 여러분들 컴퓨터, 여러분들 집에 있는 컴퓨터는 될 수도 있을 거예요. 자연스럽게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. 자, 여기서 백육십 도 집어넣던 게 반대로 이십 도 집어넣으시면 이십 도. 반대로 이십 도가 되겠죠. 백팔십 도 기준으로 뺀 거니까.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이 되겠죠? 삼 번에 더 들어가셔서 또 스케치 또 한번 잡습니다. 네 번째에 해당되는 거죠. 자, 얘도 마찬가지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얘는 아까 사십오였죠? 얘는 오십오. 그 다음에 오 밀리미터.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원점이 잡히면은요, 원점을 가지고 찍어주시면 되는데, 여기 또 점이 안 생기네? 특이하네. 자, 점이 안 생기면 점을 찍어서 또 만들어 주시고, 일치. 음? 음, 각도가 빠졌죠? 자, 각도 하나 더 집어넣을게요. 방식은 똑같아요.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뭐 어려워하지 마시고. 아, 얘는 각도를 몇 도 줄 거냐면 아까는 백육십 도 줬잖아요. 얘는 백사십 도 주시면 돼. 백사십 도. 됐죠? 다 됐습니다. 스케치 종료. 그럼 총 네 개의 지금, 어, 그 도형이 그려진 거예요. 그 다음에 네 번째, 다섯 번째 해당되는 거죠. 도형 그리기 위해서는. 여기 평면 사에 해당되는 거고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려주시는데 얘는 두 번째 거와 거의 동일하게 그릴 거예요. 두 번째 거. 그래서 제가 보기엔 요소 변환을 이용해서, 그러니까 각도 백육십 도로 틀어진 도형 있죠? 걔를 도형 요소로, 요소 변환을 할 거니까 도형을 찍어주시고 확인.
어, 평, 이 번 평, 평면 이 번이 그건 또
이제 평면 삼에 해당되지. 그러니까 백육십 도짜리. 그러니까 요거, 요거, 요거. 이거 지금 우리가 백사십 도 틀었잖아요. 맨 마지막에. 이거를, 이거 말고 그 전 거 백육십 도짜리를 요소 변환해 주시면. 자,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, 이제 마지막 평면 오. 평면 오는요, 똑같이 하시는데 어떤 걸 요소 변환 하시냐면, 요거 두 번째 거 있죠? 이제 두 번째 거 평면 이. 어, 평면 이가 아니고 평면 일. 평면 일 거를 또 요소 변환 할 거예요. 이 요소 변환을 이용해서 이 도형을 찍어, 이렇게. 클릭, 클릭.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생성이 될 겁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스케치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.
자, 다 끝났으면은요, 로프트 가시고요. 로프트 가셔서 이 모서리, 이 끝점 있죠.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해당되는 모서리 끝점을 계속 찍어 연달아. 찍어주면 이런 식으로 형상이 나올 거예요. 잠깐, 뭐가 위치가 좀 잘못됐다? 저걸 더 틀었어야 되나? 잠깐만요. 제가 이제 기억력을 다 되살리다 보니까 뭐 하나를 잘못 그린 것 같은데. 아, 요게 엔지인데. 아, 또 가야 그냥. 어쩔 수 없지 뭐. 쭉 선택한 다음 확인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, 형상이야. 이건 나중에 제가 보완 좀 할게요. 아, 이 각도가 더 틀어지는 건가? 예, 더 틀어봐야 되나? 잠깐만요. 이거는 제가 좀 수정 좀 할게요. 너무 뭐, 형, 생김새가 너무 마음에 안 드네. 너무 못생겼네. 자, 평면사 수정 좀 할게요. 평면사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. 평면사를 수정합니다. 요거. 이거 참 특이하지. 왜 점이 생겼다 안 생겼다 할까? 아, 이게 참 이해가 안 가. 여러분도 혹시 제가 이걸 뭘 만드는지 혹시 아세요? 대충 형상 보면 대충 뭐가 뭘 만들 건지 예상하세요 혹시? 이거 프로펠러 만드는 거예요. 프로펠러. 백사십 도였죠? 백육십 도, 백사십 도, 백삼십오 도 정도 할게요. 백삼십, 아, 백삼십오 도 너무 얕다. 백이십 도. 음, 여기까지만 할까요 그럼? 다시 한번 로프트.
아이, 마지막에 엔지야. 하여튼간 이건 다시 제가 <laughs> 연구 좀 할게요. 이거 프로펠러가 아니다 이거는. 뭐 하나 마지막에 뭐 잘못돼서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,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게 프로펠러 날개예요. 사실은 프로펠러 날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윗면이죠. 윗면. 윗면에다 스케치 하나 해주세요. 윗면 스케치. 윗면 스케치 하나 해주시고, 아까 여기가 원점이었잖아요. 그죠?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. 그 다음 치수를 하나 기입해 주시고, 치수는 한 사십오 정도 주시면 되겠네요. 그럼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양방향 돌출, 그러니까 중간평면. 자, 중간평면으로 해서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 하시면 되겠네요. 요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, 자, 중간평면으로 해서 십오 밀리미터 튀어, 여기 띄어놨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축 하나 만들어 주시고, 기준축. 원통형에다 기준축 하나 만들어 주시고, 얘를 이용해서 원형 패턴. 음, 그러니까 기준축 선택해주고, 모델링 선택해 주시고, 개수 네 개. 이렇게 해서 프로펠러가 완성되는 거예요.
몇 파이예요?
이거 한 사십오 파이 정도 줬어요. 이거 제가 좀 이따가 연구 좀 해볼게요. 아, 이거 마지막 마무리가 안 되네. 이게 마무리를 어떻게 했더라. 하여튼 이런 식으로 각도를 딱딱 틀어주면 돼. 프로펠러는. 이렇게 틀어주고 다시 제자리로 가는 거거든요. 그럼 다 됐으면은 작업 평면 다 숨겨주시고, 음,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겁니다. 로프트를 이제 이런 걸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. 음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 됐으면 색깔 입혀주시고 저장합니다.